하이포제로입니다. 색깔이 많이 밝아졌죠? 이 친구는 암컷인데 암컷이라서 방심해서 합사를 했더니 그냥 꼬리를 잘라 먹었어요. 거무축축했던 무늬도 지금은 다 없어지고 거의 없어지고 이제 탈피 한 번 정도 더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새하얀 눈송이 같은 하이포 제로가 되는 거죠. 꼬리가 부절이 됐기 때문에 꼬리값 십만 원 제하고 이제 오십오만 원에 분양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좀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친구인데 왜 그러냐면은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줄무늬가 까맣게 있어요. 근데 이게 없어지는 경우가 이제 많지만 요게 이제 반대로 번져가지고 탈색되듯이 그렇게 이제 퍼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파라독스라고 하는데 혹시나 이제 이 친구가 파라독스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유심히 지켜보고는 있는 친구입니다. 암컷이고 탈피를 하고 있어요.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자, 여기는 부천 터미널입니다. 저희 제로가 거의 다 분양이 됐기 때문에요. 자, 다음 클러치 애들을 또 받았습니다. 근데 여기는 하이포제로 이상의, 하이포제로 이상의 morph가 들어있습니다. 바로 매장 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박스를 가지고 왔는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morph가 옆에 적혀 있는데, 아, 기존에는 우리가 하이포 제로를 가져왔잖아요. 하이포 제로 normal back. 근데 이번에는 뭐가 있냐면은 하이포 트랜슬 제로, 트랜슬이 붙었죠. 약간 투명한 눈 땡그란 거, 까만 거, solid eye. 하이포 트랜슬 제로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잘 나와?
까맣게.
초점 잘 맞아?
음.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이제 그냥 하이포 제로는 이제 좀 하얀색인 반면에 이제 트랜슬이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 좀 비치겠죠, 속안에가. 그래서 조금 더 까만데 그래도 하이포가 들어가서 약간 뭐랄까 무슨 색감이 있냐면 약간 보라 색감? 주댕이는 또 이제 입술은 또 이렇게 약간 핑크빛, 눈은 또 새까만 동그란 까만색. 개체가 지금은 약간 좀 어둡지만 하이포가 발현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뽀얀 약간 보라돌이 같이 성장을 할 거고, 하이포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서 발톱 또한 clear nail, 투명한 발톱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그 다음에는 하이포 트랜슬 제로 필살기고 het 트랜슬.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은 하이포 제로 똑같은데 트랜슬이 het으로 들어갔죠. 이건 발현이 안 됐다는 거예요. 둘 다 암컷이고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느낌. 저희가 기존에 데리고 있던 하이포 제로랑 거의 차이가 없죠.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트랜슬 유전자를 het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het은 어차피 티가 잘 안 나니까 거의 뭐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이제 일 차로 들어왔던 애들보다 이 두 번째 클러치가 좀 더 크게 hatching이 됐다고 하니까 조금 여러분들 키우시기에도 두 번째 클러치가 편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암컷으로 두 마리 데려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하이포 het 트랜슬 het 제로, 트랜슬과 제로를 het으로 가지고 있는 leatherback 수컷입니다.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얘도 아까 내가 살짝 봤는데 진짜 이쁘더라고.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엄마 개체가 일단은 시트러스기 때문에 전체적인 발색은 노르스름하게 시트러스를 닮았고 햇으로 두 가지 유전자, 특히 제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로를 붙이시려면 바로 요 햇제로를 붙이셔야 된다는 거죠. 등에 이 스트라이프, 어, 요게 굉장히 매력적이고 굉장히 잘생긴 암, 수컷이지. 네, 수컷 햇제로가 왔습니다. 분명히 이거 분양 금방 될 거예요. 제로보다 햇제로가 인기가 더 많아요. 분양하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훨씬 저렴한데 이 제로 morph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이거 마지막인가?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살기인데요. 하이포 트랜슬 제로 아까 보여드렸는데 거기다가 이제 leatherback이 붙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건 그냥 다 붙어있는 겁니다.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까주세요. 왜, 왜, 왜 다쳤어요, 이거? 이야, 진짜 이쁩니다, 이거. 아, 왜 그래, 포포야, 하지마. 자, 진짜. 와, 이쁘다. 한번 해줘봐.
와, 이쁘다.
아니, 좀 가짜 같잖아. 진심을 담아갖고.
와, 이쁘다.
이쁘지? 와, 이거 보면은, 하이포 햇, 뭐야, 이거 이름이. <laughs> 길기도 하다. 하이포, 어, 트랜슬, 제로. 거기다가 이제 가죽이 leatherback이다 보니까 이게, 이게 만지면 또 촉감까지 좋아요. 부들부들 해가지고. 아무튼 진짜 뭐 좋은 유전자는 다 갖추고 있는 게 바로 이제 이 친구인데, 그러니까 딱 이 제로 계열에선 그냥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 이상의 제로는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진짜 모든 걸 다 갖춘 바로 딱 한 마리 있는 귀한 친구입니다. 모든 좋은 그냥 유전자를 갖춘 친구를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 추천드릴 만한 게 바로 이 하이포 트랜슬 제로 leatherback이죠. 하이포 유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뽀얀, 이제 이 친구가 크면은 어떤 느낌이 되냐면은 자, 요런 느낌이 됩니다. 굉장히 예쁘게 크죠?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하이포 트랜슬 제로 leatherback까지 데려왔습니다. 비어디드래곤 제로 morph 골고루 데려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박대장입니다.
이거는?
어, 이건 뭐야? 뭐지? 또 올 게 없는데? 까볼래?
응, 뭔 줄 알고?
손구멍이 엄청 많네, 이거.
그러니까 뭔 줄 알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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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왜, 뭔데? <laughs> 뭔데 그래? 뭐야, 이거 약간 껍데기가 있네. 이거 열어봐봐.
어휴, 어휴.
아, 뭐야. mealworm이네? 와, mealworm이네. 아, 이게 이제 이 번식하신 분께서 mealworm을 먹이시는 이유가 이제 데려가시는 분들이 mealworm 급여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mealworm 붙임까지 완료가 됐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mealworm까지 저희한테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수박대장입니다. Thank you.